여러분, 제가 처음에 교회에 와서 여러분들에게 찬양 인도를 했었습니다. 처음 와서 인도를 할 때 제가 여러분들이 했던 말들 중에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기억하시는 분에게는 제가 선물을 하나 따로 드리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기억해 내십시오. 네. 찬송이 무엇이다라고 제가 정의를 했었습니다. 제가 예. 찬송이 무엇입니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기억나십니까? 어, 지금 보면은 여러분 뭔가 활짝 많이 피어 있죠. 그죠? 네. 그 꽃에다가 앞에다가 뭔가를 붙여야 돼요. 네. 기억나십니까? 네, 하나 더 힌트 드릴까요? 네, 조금 전에 찬양 드릴 때에 가사 중에 힌트가 있습니다. 앞에 나와서 찬양을 멋지게 하셨는데요. 거기 가사 내용 중에 이것을 붙이면 됩니다. 맞습니다. 네. 네, 근데 정답을 제가 거의 다 말했기 때문에, 답을 드렸기 때문에 네, 선물은 없습니다. 따라해 봅시다. 찬송은 믿음의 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제가 처음에 와서 했던 말이 찬송은 믿음의 꽃입니다 라는 말을 드렸습니다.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 하면은 어, 제가 뒤에서 매번 이렇게 손님들 이렇게 어서 오십시오 인사하고 금요예배 때마다 뒤에서 보는데 앞에 서서 이렇게 찬양하시는, 뜨겁게 찬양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보면은 싱숭맹숭 누가 봐도 그냥, 아, 그냥 입만 뻥긋뻥긋 하시는 분들이 어, 계시거든요. 그래서 좀 안타까워요. 기왕에 왔잖아요. 그죠? 예배하러 왔고 찬양하러 왔고 기도하러 왔는데 믿음은 하나님과 나와의 일대일 관계인데 은혜는 내가 받는 건데 처음 시작부터 마음을 그렇게 열지 못하면, 찬송으로 믿음의 꽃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면 아, 과연 은혜 받기 쉬울까? 은혜 받기 그렇게 어려울 텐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말씀 전하기 전에 이 말씀을 먼저 드립니다. 그럼 찬송은 믿음의 꽃이니까요. 여러분, 꽃은 드리는 분이 받을 때 기분이 어때요? 굉장히 기분 좋잖아요. 그러니까 믿음의 꽃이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드릴 때에 찬양을 좀 뜨겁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할렐루야. 어, 저하고 약속을 지키는 분이 한 분 계세요. 어, 뭐냐면 처음에 제가 이런 멘트를 했을 때 아, 자기는 일어서서 그러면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그런 분이 계속 서서 찬양하시는 분이 계시거든요. 참 대단하세요. 그게 여러분 믿음이에요. 믿음. 그게 표현인 것이고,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지 우리가 듣고 또 깨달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성경에는요 참 많은 인물들이 나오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가 정말 믿음이 좋다, 정말 대단하다, 어떻게 저런 상황 가운데서 저렇게 할 수 있지라고 생각되어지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너무 본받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한 사람 이상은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인물들의 행적을 우리가 꼼꼼히 들여다보면 어? 이 사람이 이런 행동을 했어? 아, 이 사람에게도 이러한 일이 있었구나 하면서 약간 의아해할 만한, 조금 우리를 실망시킬 만한 모습도 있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구약에서 언약 삼인방 그러면 누구일까요? 잘 아시죠? 누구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러니까 이삭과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이 세 사람이 언약의 삼인방이에요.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이 문구는 구약에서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문구 아닙니까? 그 중에서도 믿음의 조상이라 불리는 이 아브라함, 이 사람은요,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일 텐데 백세의 아내 사라를 통해서 아들 이삭을 낳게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귀하게 여기는 그 아들을 하나님이 모리아산에서 번제로 드려라 라는 그 말을 듣고 어떻게 합니까? 순종해서 드리게 되죠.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죠. 그죠? 누가 보아도 믿음의 조상 그러면 아브라함이죠. 그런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었지만 애굽 왕, 애굽 왕이었던 바로에게도 또 그랄 왕이었던 아비멜렉에게도 아내 때문에 자신에게 위험이 닥칠까 봐 사라를 자신의 누이라고 두 번이나 속여요. 이런 것을 보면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아내가 너무 예뻐도 안 돼요. 예. 남자들, 남자분들 아내가 너무 예쁜 분들이 계시다면 여러분 긴장하시며 늘 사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이 그런 믿음 없는 행동을 한 것을 보면 그도 우리와 같은 그러한 성정을 가진 사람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부전자전이란 말 아실 겁니다. 아들 이삭도요, 창세기 이십육 장에서 보면 블레셋 왕이었던 아비멜렉에게 아버지 아브라함이 했던 것과 똑같이 자기 아내였던 리브가를 누이라고 속이는 행동을 해요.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너무 예쁜 아내를 둔 나머지 그 죄로 자신의 신병까지 위협받을까 봐, 자기가 어떻게 될까 봐 거짓말하는 연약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야곱은 좀 다를까요? 그건 좀 달랐을 것 같습니까? 아니죠. 태어날 때부터 발 뒤꿈치를 잡았다라는 이 야곱이라는 이름의 뜻처럼 형과 늘 경쟁하며 삽니다. 형을 늘 이기려고 하죠. 그리고 결국에 어떻게 됩니까? 떡과 팥죽으로 장자의 명분을 빼앗게 되고 결국 아버지의 축복까지 대신 가로채고 자기의 목숨이 위태로운 나머지 외삼촌의 집까지 도피하는 그러한 생활을 가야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출애굽기를 기록했던 이 모세, 모세는 좀 다릅니까? 모세는 여러분 아시다시피 리더십, 그러면 모세 아닙니까? 모세는 리더십 있고 온유한 하나님의 선지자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주님의 뜻대로 잘 이끌었고, 또 토라라는 모세 오경이죠, 그죠? 그 모세 오경을 기록한 어마어마한 사람이 됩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잘 아시다시피 자신의 감정을 잘 다스리지 못하고 결국 반석을 두 번 치는 그런 불순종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거룩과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게 되고 결국 가나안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무엘 선지자도 이스라엘 마지막 사사로서 탁월하게 이스라엘을 잘 이끌었지만 수신제가 어떤 치국평천하라고 했는데 정작 자기 집안의 문제, 아들 요엘과 아비야가 뇌물을 받고 판결을 잘 못하는 그런 문제가, 문제가 일어나는 바람에 이스라엘이 왕을 구하게 되는 그런 빌미를 제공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 밖에 또 없었, 어떻습니까, 여러분? 다윗 왕. 다윗 왕은 큰 잘못이 뭐였습니까? 밧세바 사건이죠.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이방신을 숭배하였던 그 사건 등 성경에서 한 획을 그은 그런 대단한 사람들이 뭔가 한 가지씩은 실책과 과오를 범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읽다 보면 쉽게 찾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엘리야, 엘리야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신약에서 예수님과 변화산에서 이야기를 나누었을 만큼, 독대했을 만큼 능력과 권능의 선지자가 바로 누구입니까? 바로 이사야입니다. 엘리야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전장이었던 열왕기상 십팔 장에서는요, 갈멜산에서 단신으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결해서 통쾌한 승리를 거두는 그런 위대한 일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의 마지막은 또 어떻습니까? 불수레와 불말들 가운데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승천하여 죽음을 맛보지 않았던 인물이 바로 이 엘리야였다라는 겁니다. 그런 위대한 하나님의 선지자 그 엘리야가 오늘 말씀에 나오는 모습을 보니 어떻습니까? 영적 침체에 빠져 있다라는 겁니다. 알다시피 엘리야는 하늘에서 불이 떨어지는 기적으로 바알의 선지자들을 다 몰살시키고 여호와만이 참 하나님이시고 참 신이시라는 것을 이스라엘 만방에 다 알렸던, 드러냈던 그러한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어떻습니까? 삼 년 반 동안이나 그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 그 모든 것들을 기도함으로 심한 가뭄이 들었던 그 이스라엘을 구원했던, 비가 내리게 했던, 그래서 아합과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놀라게 했던 사건, 십팔 장 후반부에 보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 일을 행했던 사람이 바로 이 엘리야였습니다. 이후에 아합은 어떻습니까? 본문 일 절에서 엘리야가 행했던 그 모든 일과 바알의 선지자들이 어떻게 몰살당했는지, 엘리야가 어떤 기적들을 행하였는지를 아내였던 이세벨에게 다 말하게 되죠.
일 절 말씀 오늘 읽었는데요. 그 내용을 한 번 더 읽겠습니다. 자, 시작. 아합이 엘리야가 행한 모든 일과 이세벨에게 말하니. 아멘. 이세벨이 여러분 이 말을 듣게 됩니다. 이 말을 듣고 했던 행동이 뒤에 보면 나오는데요. 읽었던 본문에서 나오는데 어떻게 합니까? 듣고 가만히 있었나요? 아니죠. 분노했다라고 했죠. 크게 분노하게 되었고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서 선전포고를 해요. 선전포고를 합니다. 전쟁을 선포하는 거죠. 본문 이 절 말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 자 시작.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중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아멘. 쉽게 말하면 내일 이 시간에 너는 내 손에 반드시 죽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는다라면 신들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 말은 무슨 일이 있어도 뭡니까? 원수 같은 너를 반드시 내가 내일 죽이고 말겠다라는 그러한 말인 겁니다. 사실 여러분 엄청난 위협 아닙니까? 그 나라의 왕비가 그래도 왕 다음으로 높은 사람이지 않겠습니까? 왕의 아내인데 얼마나 권력이 대단합니까? 그 나라의 왕비가 자신을 죽이겠다고 공언하는데 쫄지 않을 사람이 과연 누가 있겠습니까? 근데 이때 여러분 엘리야의 행동이 어떠했습니까? 우리의 기대와는 달리 우리를 완전히 실망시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나는 당신의 협박이 하나도 무섭지 않습니다. 아무리 나를 협박하며 당신의 신에게 맹세한다 할지라도 나는 하나도 무섭지 않습니다. 나는 오직 참신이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 아무것도 두렵지 않습니다. 당신 하고 싶은 대로 한번 다 해보시오라고 담대하게 반응했을 그런 엘리야를 우리는 기대했을 겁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게 내일 이맘때면 너를 반드시 죽이겠다라는 이세벨의 협박에 이렇게 반응하죠. 삼 절에 보면 뭐라고 해야 합니까? 자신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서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렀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뭡니까? 삼십육 개 주랭랑을 쳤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기서 브엘세바는요, 이스라엘의 제일 남쪽에 위치한 도시예요. 흔히 구약 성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가나안 전체를 일컬어서 표현할 때 단에서 브엘세바까지라고 그렇게 표현을 합니다. 얼마 전에 조 목사님이 아마 여기 대해 설명한 것 같은데요. 즉 뭡니까? 단은 이스라엘의 최북단이고 브엘세바는 이스라엘의 최남단에 해당하는 곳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엘리야가 브엘세바로 도피한 이유가 분명히 여기서 드러나죠.
이세벨로부터 생명의 위협을 받았던, 목숨의 위협을 받았던 이 엘리야는 오직 그의 세력권에서부터 한 발자국이라도 더 멀리 도망하는 것, 그것만을 생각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엘리야는 이세벨이 다스리는 북이스라엘을 떠나는 것은 물론이고 남유다 중에서도 가장 아래에 위치한 브엘세바를 일 차 도피처로 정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세벨로부터, 왕비로부터 가장 먼 곳까지 도망을 쳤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바알 선지자들과의 사백오십 대 일의 싸움에서 통쾌한 승리를 거둔 영웅이 왕비의 협박에 두려운 나머지 황급히 국경을 넘고 국토의 구석에까지 가서 웅크리고 벌벌 떨고 있는 그 모습을 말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초라하고 얼마나 보잘것없는 안타까운 모습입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런 엘리야의 모습을 통해서 인간의 연약함을 떠올리게 됩니다. 방금 전까지 하늘에서 불을 내렸던 인물이라고는 도저히 생각할 수 없는 연약한 모습을 보이는 엘리야를 통해서 우리는 인간의 약함을 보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무리 위대한 일을 한 선지자일지라도, 아무리 위대한 업적을 쌓았다 하더라도, 아무리 믿음이 하늘을 찌를 것 같은 그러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결국에는 불완전하기에, 연약하기에, 하나님이 아니기에 누구나 다 부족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인간을요, 만물의 영장이니 대자연의 지배자이니 하는 수식어를 갖다 붙이고 미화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본질적으로 연약한 존재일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브엘세바로 가서 사환을 머물게 하고, 또 엘리야 자신은 어떻게 합니까? 광야로 하룻밤 길을 더 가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한다는 말이 무엇인가요? 오늘 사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하죠. 함께 한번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하고. 아멘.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이런 말 아닌가요? 주님, 이제는 모든 것이 다 귀찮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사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냥 이대로 죽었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내 조상들보다 더 나은 것도 없고 그냥 보통 사람입니다. 그냥 나를 이대로 목숨을 거두어 가 주세요. 그 말 아닙니까, 여러분?
한편으로는 왜 이렇게 엘리야가 행동했는지를 생각해 보면 조금 이해는 가기는 합니다. 엘리야는 팔백오십 대 일의 대결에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하나님이 진짜 참신이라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이 보는 앞에서 모두 증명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뭡니까? 다시 이스라엘의 부흥이 찾아올 것이다. 제이의 전성기, 바로 다윗 왕 때와 같은 회복이 다시금 일어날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가 참신인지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기 때문에 이제 새롭게 개혁이 일어날 것이고 이스라엘이 하나님만 섬기는 그러한 나라로 다시 변화될 것이다 라고 아마 이러한 기대를 했을 겁니다. 그런데 뭡니까? 그러한 일이 일어나기는커녕 이세벨이 오히려 예전보다 더 살기 등등한 모습으로 자기를 죽자 살자 죽이려고까지 하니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엄청난 좌절과 실망이 일어났던 겁니다. 이스라엘이 발칵 뒤집어질 수 있을 만큼의 큰 일을 벌였는데, 놀라운 기적을 행하였는데 그 뒤에 아무런 개선의 기미가 보이지 않자 회의감과 무력감이 그를 사로잡았다라는 겁니다. 그런 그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어떻게 말씀합니까? 오 절과 육 절 말씀이죠. 우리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작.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숯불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아멘. 심각한 영적 침체 상태에 빠져 잠이 든 엘리야에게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세요. 그리고 그를 어루만지시고 일으켜 세우시면서 숯불에 구운 떡과 물 한 병으로 기력을 회복하도록 격려하세요. 하나님이 엘리야를 얼마나 사랑하셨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육 절 하반부에 보면 엘리야는 이런 행동을 합니다. 이에 먹고 마시며 다시 누웠더니. 엘리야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그것으로 충분치 않았는지 다시 누워버립니다. 여기서 다시 누웠다라는 이 번역은요, 원어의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그리고 그가 돌아갔다, 그리고 그가 누웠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천사의 어루만짐과 떡과 물을 공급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기운을 차리지 못하고 다시 그 자리로 돌아가 눕고 말았다라는 겁니다. 마치 뭡니까? 이것으로는 하나님 부족해요, 이거로서는 택도 없어요 라고 투정 부리는 아이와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한편으로는 엘리야가 얼마나 영육간에 심하게 지쳐 있었는지를 알 수 있죠. 그런 엘리야의 모습을 보고 마음이 더 쓰여졌는지 하나님은 칠 절에 다시 이렇게 위로하시죠. 칠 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천사가 또다시 와서 어루만지며 이르되 하는지라. 아멘. 힘겨워 다시 누운 엘리야에게 천사가 와서 어루만지시고는 일어나 먹도록 격려합니다. 내가 길을 다 가기도 전에 쓰러질까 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엘리야의 사명을 다시금 일깨우고 힘을 불어 넣어 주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위로를 받은 엘리야가 어찌 되었는지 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자, 시작. 이에 일어나 먹고 마시고 그 음식물의 힘을 의지하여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니라. 아멘. 두 번이나 천사가 와서 위로와 격려를 베풀어 주자 이제 엘리야는 그 음식물들의 힘을 의지하여서 사십 주 사십 야를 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렀다라고 합니다. 그 이후에 엘리야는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과 만나게 되고 자신의 사명을 끝까지 믿음으로 잘 감당할 수 있었음을 이후에 열왕기서의 뒤에 기록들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엘리야처럼 또 제가 서두에 언급한 많은 성경 인물처럼 우리는 성경의 능력으로 충만하여 지낼 때도 있는가 하면 반대로 영적인 좌절과 어려움에 빠져서 낙심하여 지낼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어떤 인간적인 위로도 통하지 않는 그때 하나님이 먼저 우리를 찾아주시고 위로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분은요, 우리를 한없는 그 사랑으로 감싸 안으신다라는 겁니다. 엘리야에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육적, 영적 양식을 통해 회복시키시고 어루만지시고 위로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위로와 힘을 공급받아서 엘리야가 호렙산까지 갔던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의 도우심과 공급하심으로 받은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힘과 에너지로 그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다 연약합니다. 이것을 아셔야 합니다. 이것을 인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감사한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그 연약함을 다 아신다라는 겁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의 그 연약함을 탓하지도 않으세요. 오히려 우리의 그 연약함을 아시고 싸매어 주시고 안아주시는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돌아가서 다시 고기잡이 생활을 하고 있던 베드로에게 주님은 부활 후에 다시 나타나셨죠. 그리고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내 양을 먹이라 라고 세 번이나 말씀하심으로 베드로가 남은 선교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고 위로해 주시죠.
여러분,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교회에 와서 믿음 생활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이 드림교회로, 주의 백성으로 먼저 불러주셔서 우리가 이 시간 예배 자리에 나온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찾아와 주시는 불가항력적인 그러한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의 자녀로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곳에 모인 우리들 모두가 우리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의 찾아오시는 은혜가 날마다 풍성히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를 찾아오셔서 만나 주심으로 구원의 길을, 백성의 삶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고난과 역경 가운데도 찾아와 주시고 위로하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힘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역시 엘리야처럼 끝까지 믿음의 길을 완주하고 맡기신 사명을 완수해야 할 줄 또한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는 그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먼저 찾아오셔서 위로하시고 보살피시는 은혜를 삶 가운데서 풍성히 날마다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바라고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